제가 썸네일에 또는 제목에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이 조범동 씨 변호인 측이 뭔가 녹음 파일을 공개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피피티로 딱 띄웠어요. 물론 공개 못했습니다. 우선은 법적인 측면에서는 사전에 증거로 제출되지 않은 자료였거든요. 그러니까 어, 검사 측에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관없다라고 하면 재판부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증거로 제출되지 않은 자료다 보니까 검사 측에서 항의를 했습니다. 증거로 제출되지 않은, 사전에 제출되지 않은 자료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시하는 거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재판부가 제지를 해서 결국에는 이제 공개를 못했습니다. 못하고 구두로만 이제 질문을 했는데, 어, 그 파일을 어, 찾았어요. 제가. 그 파일이 이전에 작년 구월에 한겨레 티비에서 공개를 했던 파일입니다. 한겨레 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를 했던 파일인데요. 어, 우선은 짧게 설명을 드리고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창권 익성 부사장과 조범동 씨가 통화를 하는 내용을 녹음한 파일입니다. 그 통화를 한 시점은 이천십오 년 구월이에요. 그러니까 코링크피이가 설립된 거는 이천십육 년 이월이거든요. 그러니까 코링크피이가 설립되기 한 오, 육 개월 전에 코링크피이 설립을 논의하는 단계에서 익성의 이창권 부사장과 조범동 씨가 통화한 내용을 누군가가 녹음한 겁니다. 우선 그 내용부터 어, 듣고 오시죠.
아, 회장님 지금 하셨는데, 아, 예. 일단 뭐 얘기 다 드렸어요. 예. 일단은 이제 얘기 나눴고 이제 국도제도로 일단 끌고 가신 게 맞겠다고 설명을 드려놨고, 예. 뭐 중간에 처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처리하라고 얘기를 하셨고, 관계도 잠깐 눈 띄워라 그러셨잖아요. 예. 그 말씀이 다행인 게, 최대 주주가 예. 예상을 맨날 회장님 필요할 동안 돈 갖고 오신 회장님이시잖아요. 예. 그분이 최대 주주시래요. 그래서 익성 주주시잖아요. 예. 그분 입장에서 선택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뭐 그 관계 따로 얘기해 주셨고, 예. 그 십이월 달까지 일단 안을 한번 짜보라 그러시고, 예. 자꾸 이제 불협화음이 나니까, 예. 지금 저는 이제 상장 후에 하자고 계속 얘기를 드렸는데, 일단 안을 짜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익성 부사장, 부사장이 익성 회장에게 금융회사, 다시 말하면 펀드, 사모펀드 회사를 설립하는 것에 대해서 보고를 드렸고, 조범동 씨하고 상의를 해서 그랬더니 익성 회장이 그것에 대해서 컨펌을 하고 십이월까지 안을 짜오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그러고 다음 해 이월에 코링크피이가 설립이 되죠. 검찰이 초기에 얘기했던 것은 지금 실질적 운영을 조범동 씨가 하고 있지만 이 펀드는 조국 펀드다. 조국 전 장관 가족만이 투자가 가능한 펀드였고 그것을 실질적으로 조국 정경심 부부가 소유를 하고 있으면서 오촌 조카 조범동으로 하여금 관리를 하게 맡긴 거다. 차명 운영을 한 거다. 이것이 검찰의 초기 이 그림이었잖아요. 그래서 실소유자 얘기가 많이 나왔던 건데 굳이 실소유주가 누군지를 따져보자고요. 초기 설립자, 펀드 투자자, 운용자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초기 설립한 사람이죠. 초기 설립한 사람이 실소유주 아니겠습니까? 굳이 따지자면. 그런데 지금 이 녹취록은 뭐예요? 이 여기 이때는 물론 코링크피가 만들어지기 한 오, 육 개월 전이기 때문에 코링크피라는 이름은 등장을 안 해요. 다만 어, 뭔가 법인을 설립하는 문제에 대해서 보고를 하고 회장의 컨펌을 받아서 지시사항을 조범동에게 전달하는 그런 통화죠. 이렇게 놓고 보면 코링크피를 어, 설립하자라고 의사결정을 했던 최고 의사결정권자는 익성의 이봉직 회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어제 변호인이 이 이창권 부사장을 증인신문을 하다가 코링크피 설립 논의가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라고 물었더니 이 이창권 부사장이 이천십오 년 봄 지나고 나서 시작이 됐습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봄 지나면은 여름 얘기죠. 뭐 한 뭐 칠, 팔월 이쯤을 얘기하는 거겠죠. 한 칠월부터 시작이 됐다고 치면 이 녹취 설립을 하자라고 확정이 된 게 구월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딱 이 스토리가 어, 타임라인이 들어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내용을 다 이해를 하신 뒤에 또 들어보시면 또 다르게 들리실 거예요.
아, 회장님 지금 하셨는데, 아, 예. 일단 뭐 얘기 다 드렸어요. 예. 일단은 이제 얘기는 안 하고 이제 구구절대로 일단 끌고 가신 게 맞겠다고 설명을 드려놨고, 예. 뭐 중간에 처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처리하라고 얘기를 하셨고, 관계도 잠깐 눈 띄어라 그러셨잖아요. 예. 그 말씀이 다행인 게, 최대 주주가 여사분에서 맨날 회장님 필요할 때마다 돈 갖고 오시는 회장님이시잖아요. 예. 그분이 최대 주주시래요. 저희 익성 주주시잖아요. 예, 예. 그분 입장에서 선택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뭐 그 관계 따로 얘기해 주셨고, 예. 그 십이월 달까지 일단 알을 한번 짜보라 그러시고, 예. 자꾸 이제 불협화음이 나니까, 예, 예. 지금 저는 이제 상담 후에 하자고 계속 얘기를 드렸는데, 일단 안을 짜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조금 더 와 닿으시죠? 무슨 얘기인지. 음, 상장 후에 하자고 자꾸 불협화음이 나니까 상장 후에 하자고 하는 얘기가 있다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때는 초기에는 익성이 직접 상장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죠? 우회 상장, 직, 직접 상장을 하려고 하다가 그게 잘 안 돼서 나중에 이제 우회 상장으로, 어, 작전을 바꾼 건데, 직접 상장을 하려고 추진을 하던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이 설립 당시에 설립 창립 멤버라든지 이런 분들이 직접 상장을 하고 나서 이 법인을 설립해서 다른 일을 해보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법인을 설립한 이유는, 코링크피라는 사모펀드 법인을 설립한 이유는 어, 아이에프엠 대표이자 익성의 기술이사, 어, 기술연구소장을 맡았던 김모 박사가 지난번에 증언을 했습니다. 김모 박사가 증언하기를, 김모 박사는 이제 포스코 연구원 출신이죠. 그리고 이 음극재 사업과 관련한 특허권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익성에 영입돼서 올 당시에 이봉직 회장이 익성이 이제 뭐 차음재, 흡음재, 그러니까 자동차 이 내장재겠죠. 흡음재를 어, 제조를 해서 납품을 하고 있는데, 음, 굉장히 사업성이 좋지 않고, 그리고 성장 가능성도 별로 높지 않고 하다 보니까 어, 미래 전망이 더 밝은, 어, 미래의 성장 가치가 더 높은 그런 업종 전환 내지는 계열사를 인수하고 싶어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익성의 업종을 좀 전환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할까를 찾다가 이 음극재 이 차 전지라는 거를 어, 김동현 박사를 통해서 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분을 영입을 해오죠. 어, 익성에 영입돼서 근무를 시작한 게 이천십오 년 칠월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이창권 부사장이 얘기하기를 익성에서 어, 코링크PE 설립을 논의한 금융회사 또는 사모펀드를 설립하기 위한 논의한 것이 어, 이천십오 년 봄 지나서, 이창권 씨 표현대로라면 그러면 뭐 한, 한 칠월 안팎 뭐 이 정도에서 시작이 된 거고, 그 시기에 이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포스코에서 음극재 에, 에, 연구원이었던 이 김모 박사를 영입을 한 겁니다. 그게 이천십오 년 칠월에 영입을 해서 진행을 했고, 그 즈음에 이창권 부사장 그리고 조범동 씨하고 상의를 해서 어떤 식으로 법인을 설립해서 자금을 끌어모으고 그리고 어, 익성을 우회 상장시킬지를 논의를 한 거죠. 어, 처음에는 뭐 웰스 씨엔티 또는 아큐픽스 등을 통해서 이 음극재 사업을 하려고 하다가 그게 이제 에, 용이치 않았고, 결국에는 아이에프엠이라는 법인을 설립하고 거기에 이 기술 전문가인 김모 박사를 아이에프엠 대표이사로, 어, 임명을 해놓고 더블유에프엠을, 어, 인수해서 투자를 해서 합병하는 그림. 그래서 익성이 가지고 있던 아이, 음극재 에, 파일럿 라인을 아이에프엠에 보내고 아이에프엠이 다시 더블유에프엠에 파일럿 라인을 어, 매각하는 이런 절차도 거치게 됩니다. 결국에 그림이 이렇게 하나로 어, 그려지는 것 같아요.